안녕하세요. 교원대학교 학생 여러분. 생태철학과 환경윤리 구 주차 이 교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너무 원대한 꿈과 욕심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이 논문이 십이 페이지 정도 되는데 어, 일, 이 페이지 읽고 나니까 한 차시가 끝나버렸네요. 어, 그래서 전체를 읽기보다는 좀 읽을 만한 부분 위주로 어, 이렇게 발췌해서 읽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싱어 같은 경우에 지금 저희는 환경윤리 과목 안에서 다루고 있지만 응용윤리 관련해서 여러 가지 주장을 한 사상가이고 아까 타임지에서 선정한 영향력 있는 인물로 뽑히기까지 했다고 했었죠. 그래서 그의 주장이 잘 담겨 있는 이비에스 위대한 강의 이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 교시에서는 할 수 있는 만큼 원전을 한번 살펴보고요. 삼 교시에서는 싱어 직접 강의하는 내용 이렇게 살펴보는 걸로 오늘 싱어 내용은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자료에 페이지가 나와 있진 않은데요. 이 페이지로 보자면 이제 네 번째 페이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익의 평등한 고려 원칙, 평등의 원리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자연스럽게 공리주의와 연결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네 번째 단락, 아, 네 번째 페이지, 하나, 둘, 세 번째 단락, 제레미 벤담이라고 시작하는 단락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는 게 필요할 것 같네요. 제레미 벤담은 도덕적 평등의 핵심적 토대를 그의 공리주의 윤리 체계 속에서 공식하였습니다. 평등의 원리가 나오고 있죠. 모든 인간은 하나로 계산되어야지 누구도 하나 이상으로 계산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어떤 행동에 영향을 받는 모든 존재의 이익은 똑같이 고려되어야 하며 다른 존재의 유사한 이익과 동등한 비중을 부여해야만 한다는 것이죠. 이후 공리주의자인 시즈윅은 이것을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우주적 관점에서 볼 때 한 개인의 이익은 다른 사람의 이익보다 중요하지 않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단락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른 사람들에 대한 우리의 고려의 평등이라는 이 원리는 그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들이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에 따라 달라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함의합니다. 비록 이러한 고려가 그것에 의해 영향을 받는 사람들의 특성에 따라 달라질 것을 우리에게 요구한다 하더라도 말이죠. 인종차별주의와 성차별주의에 대한 반대 논의가 궁극적으로 호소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이 원리입니다. 평등의 원리라는 것이죠.
그리고 종차별주의가 비난받아야 하는 것 또한 이 원리, 평등의 원리에 부합합니다. 고도의 지능을 소유하는 것이 한 인간이 자신의 목적을 위해 다른 인간을 사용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그것이 인간에게 인간 아닌 존재를 착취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할 수 있겠습니까? 이성이라고 하는 것을 근거로 한다면 인간 사이에도 이성 능력의 차이가 있을 것이고 고도의 이성 능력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을 착취할 수 있다. 이런 사고방식이 정당화될 수 있겠죠. 자, 이제 그 다음 페이지 오 페이지 가장 마지막 줄과 육 페이지 넘어가면 제가 아까 종차별주의 이야기할 때 종차별주의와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관행들 이야기했었죠. 그 사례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 사례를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강의실에서 여러분들에게 피터 싱어 아마 해외 원조 이야기하면서 이 질문 던졌던 것 같습니다. 동물하고 가장 많이 만나는 장소가 어디인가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여러 가지 대답이 나오다가 아마 학생 한 명이 정답을 이야기했던 것 같거든요. 어, 식탁이죠. 식사 시간에 가장 자주 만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었죠. 어, 육식, 아, 채식주의자 아니라고 한다면 하루에 최소 한 번 이상은 동물을 식탁에서 만나게 될 테니까요. 그런 이야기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오 페이지 가장 아랫줄 종차별주의 관행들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산업화된 사회, 특히 도시에서 대다수의 인간에게 있어서 다른 종의 구성원들과 가장 직접적인 형태의 접촉은 식사 시간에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그들을 먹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순수하게 그들을 우리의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취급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삶과 복지가 특정한 종류의 요리에 대한 우리의 취향에 종속적인 것이라고 간주합니다. 싱어는 여기서 의도적으로 취향이라고 하는 말을 하는데요. 이것은 순전히 우리의 입맛을 만족시키는 문제입니다. 필요한 영양소의 만족을 위해 육류를 먹는다는 것은 방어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단백질 및 다른 필수적 영양소를 보다 효율적으로 충족시키기 위한 식단으로 육류를 먹는 것에서 콩 또는 콩에서 파생된 식품 또는 다른 고단백 야채 제품을 먹는 것으로 대체시키는 것이 가능하다는 점은 의심의 여지가 없기 때문이죠. 어, 영양 섭취라고 하는 게 변명이 안 된다는 것이죠.
단백질은 동물이 아니라 식물에서도 얻을 수 있는 것이고요. 동물성 단백질이 결핍된다고 하면 요즘 제약회사들이 굉장히 좋은 영양 그 제들 많이 만들고 있죠. 동물성 단백질이 다량 함유, 함유된 영양소 먹는 것으로 충분히 보충이 될 것이기 때문이죠. 어, 여기서 중요한 건 취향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것과 관련해서 입맛을 만족시키기 위해 우리가 기꺼이 다른 종들에게 행하는 것이 단순히 죽이는 행위만은 아닙니다. 식탁에 음식으로 올리려고 하면 도살을 해야 되잖아요. 도살하기 전에 얼마나 비참하게 기르는가. 그 소고기 먹을 때 마블링 이런 거 따지잖아요. 취향과 굉장히 관련되는 것이죠. 어린 송아지 고기. 송아지 고기가 연하기 위해서는 운동을 하면 안 되겠죠. 초원 이런 데 풀어놓으면 안 됩니다. 좁은 우리에 가둬두고 어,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서 사육을 하죠. 팩토리 파밍. 공장식 사육이 종차별주의와 관련되는 대표적인 관행이라는 거죠. 처음에는 육식 이야기하고 육식보다 더 비참한 사례가 죽기 이전에 고통스럽게 사는 거다. 자연스럽게 이끌어내고 있는 주장의 방식이죠. 굉장히 효과적인 논의 전개인 것 같습니다. 동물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가 그들에게 주는 고통은 아마도 우리가 그들을 죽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사실보다 우리의 종차별주의에 대한 더 명확한 표시일 것입니다. 사람들이 감당할 수 있는 가격으로 식탁에 육류를 올리기 위해 우리 사회는 유정적 동물들을 전 생애 동안 비좁고 부적절한 상태로 가두어 두는 육류 생산 방법을 허용합니다. 어, 너무 많이 길러가지고 덩치가 커지면 먹는 사료의 양 또한 증가되겠죠. 사료 적절하게 주면서 딱 먹을 수 있는 크기만큼만 키워가지고 도살한다. 키우는 기간 동안도 굉장히 비참하게 사육한다. 이것이 이제 어, 끔찍한 관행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동물은 사료를 육류로 전환시키는 기계처럼 취급되며 더 높은 전환율을 결과하는 혁신이 채택되기 쉽습니다. 이 공장식 사육 옹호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데카르트의 후예라고 할 수 있겠죠. 동물들을 단순한 기계처럼 취급하고 있는 겁니다. 이 주제에 대해 글을 쓴 한 저자는 잔인함은 수익성이 사라질 경우에만 인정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돈에 대해서 생각 안 할 때만 이제 동물에 대한 잔인한 처우 이것을 이야기할 수 있지, 실제 그거 가지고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은 잔인하다고 이야기해도 눈도 깜짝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닭장 안에 닭들이 자라고 있다가 발이 부러지게 되잖아요. 어, 그런 닭들은 치료도 안 해주고 자랄 수 있는 기간 동안 고통받으면서 계속 자라게 합니다. 음식을 먹으면서. 다리가 아파서 고통스러워서 잘 걷지도 못하는데도 그런 고통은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잘 키워서 수익을 내기만 하면 되니까. 그런 방식으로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어, 이제 그 다음 다음 단락으로 또 한번 넘어가 볼게요. 동일한 형태의 차별이 다른 종에 대해 널리 퍼져 있는 실험이라는 관행에서 관찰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잘 들고 있는 것이죠. 동물 실험, 불필요한 고통을 야기하는 동물 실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특정 물질이 인간에게 안전한지 알아보기 위한 실험 또는 학습에서 심각한 처벌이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기 위한 심리학적 이론에서의 실험 또는 다양한 새로운 화합물을 만들어내는 실험 등에서 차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실험들이 있죠. 역사적으로 보면 아주 오래전부터 동물에 대한 실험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 동물에 대한 실험이 끔찍하고 조금 대량 형태로 일어나기 시작한 게 세계대전 기간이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어, 특히 그 이전의 전쟁이라고 하면 땅을 뛰어다니면서 칼이라든지 뭐 창 이런 걸로 싸웠을 텐데, 세계대전 기간이 되면 하늘에는 전투기가 날아다니고 바다 아래로는 잠수함이 다니고 인간이 지금까지 다녀보지 못했던 미지의 영역들이죠. 어떤 위험성이 존재할지 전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인간과 가장 유사한 겉모습을 가지고 있는 유인원들, 침팬지, 원숭이 이런 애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동물 실험이 이루어졌, 이루어졌죠. 이제 하늘로 올라가서 전투기를 타면 올라갈수록 기압의 차이가 날 테니까 전투기 모형의 유인원, 침팬지를 태워두고 기압을 인위적으로 조절하는 것이죠. 언제까지? 침팬지의 눈알이 튀어나오고 두개골 속에 있는 뇌가 박살날 때까지. 아, 이 정도 되면 이 기압은 인간이 버틸 수 없겠구나. 이런 방식으로 실험을 했던 것이죠. 얼마나 끔찍한 실험입니까? 어, 뭐 그 이후에 여기 지금 심리학에서 이 실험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요즘 제가 재미있는 커뮤니티 글 같은 거 보면 각 전공마다 친구들이 뭐 물어보면 짜증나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뭐 여기 다양한 전공 가지고 계신 학생들이 많지만 또 윤리교육과가 제일 많으니까 윤리교육 전공하는 사람들한테 너는 빨간불에서는 횡단보도 절대 안 건너니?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아, 그런 거 좀 물어보지 마! 짜증내고 이렇게 하잖아요. 미술 전공하는 사람한테 나 초상화 좀 그려줘, 이런 것들이죠. 심리학과 다니는 사람들한테 너 심리 테스트 잘하니? 이런 식의 질문들 있잖아요. 근데 실제 심리학과 다니는 학생들, 특히 대학원생들 보면 이 뇌 안에서 일어나는 아니면 유기체 안에서 일어나는 반응들을 살피기 위해서 동물에 대한 굉장히 여러 가지 실험들을 합니다. 이 실험들이 극한 상황으로 몰아넣는 거거든요. 스트레스 받았을 때 어떤 방식으로 반응하는가. 나중에 읽어보면 알겠지만 그런 끔찍하고 무의미한 실험들을 해서 실제 결론도 그렇게 나온다고 해요. 어. 이 여러 가지 조건들 다 검토해 봤을 때 이 조건들이 가지고 있는 유의미한 효과를 도출하지 못했다. 이런 방식의 실험을 할 것 같으면 굳이 동물들한테 고통 주는 실험하지 말자는 것이죠. 뭐 최근에는 새로운 화합물을 만들어내는 실험, 화장품 가장 대표적인 거죠. 어. 토끼 눈에 각막을 도려내서 화장품 원액을 부어가지고 어느 정도 출혈되는가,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화장품 독성을 테스트한다고 했죠. 그런 내용들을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칠 쪽으로 넘어가서요. 이 종차별주의의 대표적인 관행이 공장식 사육과 동물 실험인데, 싱어는 철학자이자 윤리학자잖아요. 철학의 역사 속에서도 이런 종차별주의적 관행이 있다는 걸 조금 건드리고 싶어 합니다. 칠 쪽으로 넘어와서요. 칠 쪽으로 넘어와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단락 보면 현대 철학에서 종차별주의를 언급하려고 한다고 하고 있죠. 보통 사람들은 관심 안 가지는 주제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논문의 주된 독자, 여러분들이죠. 윤리학도들, 철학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아마도 더 특별한 관심의 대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싱어가 말하는 종차별주의 관행의 대표적 사례는 공장식 사육, 동물 실험인데, 지금 싱어가 이야기하는 세 번째 사례, 보통 사람들은 관심 안 가지거나 가진다고 해도 미미한 정도의 관심일 텐데, 어, 이것 좀 공부하려고 있는 독자들, 그 사람들은 아마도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을 만한 철학적 사례. 어, 구미가 당기시죠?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철학은 그 시대의 기본적인 가정들의 의문을 제기해야 합니다. 패스모어.
어, 서양 전통이 가지고 있던 그 올바른 가르침들, 이것을 잘 유지하는 것만 가지고도 자연에 대한 보호라든지 이런 거 실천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어, 인간 중심주의라고 하는 역사가 굉장히 오래 유구한 전통을 가지고 흘러왔으니까 이거 부인할 수 없는 거야. 이런 방식으로 받아들인다. 철학책 보면서 공부하고 암기한다. 진정한 철학자 내지 윤리학도라고 말하기는 어렵다는 것이죠. 당연하다고 하는 주장들에 대해서 의문을 던져보는 것. 이게 철학자의 임무라는 겁니다. 패스모어가 말했던 철학자, 윤리학자의 임무는 타당하지 않은 위험한 대안의 제거. 어떻게 보면 싱어는 약간 삐딱선을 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싱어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는 것을 비판적으로 신중하게 검토하는 것이 철학의 주요 임무이며 철학을 가치 있는 활동으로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임무라고 믿고 있습니다. 철학자의 역할이 어떤 것이냐에 대해서 여러 사상가들이 서로 다른 말을 할 수 있겠죠. 싱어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것도 굉장히 멋진 소신이 담긴 발언인 것 같습니다. 안타깝게도 철학은 그 역사적 역할에 있어 항상 그런 역할을 수행하지는 못했습니다. 오히려 기, 기존에 있었던 이론들을 방어하는 데 급급했던 역사들도 많았을 겁니다. 철학자는 인간이며 그들이 속한 사회의 선입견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베이컨이 말한 극장의 우상 이런 것도 올려보세요. 위대한 칸트님이 말씀하신 건데 반박 불가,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때때로 그들은 널리 퍼져 있는 이데올로기로부터 벗어나는데 성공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는 매우 드물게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자주 그들은, 철학자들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이데올로기의 가장 정교한 방어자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교과서나 교재에서 배우는 철학자들, 대학 교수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엄청 뛰어난 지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기존에 있었던 철학적인 이념, 이데올로기, 그들이 뛰어난 지능을 가지고 공고하게 방어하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지력의 낭비라고 볼 수도 있는 부분이죠. 오늘날 대학들에서 이루어지는 철학은 다른 종과 우리의 관계에 대한 누구의 선입견에도 도전하지 않는다. 천구백칠십오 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요즘은 이런 관행은 좀 많이 깨졌죠. 어, 이 문제를 다루는 철학자들은 그들의 글을 통해 다른 모든 사람들처럼 의문의 여지가 없는 같은 가정을 만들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것은 사람들이 편한, 편안하게 여기는 종차별주의적 습관들에 대한 확신을 독자들에게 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확신을 주느냐? 좀 형이상학적인 거, 증명하기 어려운 거, 증명조차 필요 없는 첫 번째 시작하는 제일 원리, 이런 것들부터 이야기를 시작한다는 거죠. 과학적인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팔 쪽으로 넘어가서요. 가장 아래 단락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인간과 동물을 구분한다고 생각하는 도덕적 시면의 기초를 마련해야 할 필요를 느끼지만 인간의 평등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그 작업을 수행할 구체적인 차이점을 발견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할 때 철학자들은 모호한 태도를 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쓰는 게 형이상학적인 어려운 말들을 갑자기 쓰기 시작한다는 거죠. 봅시다. 그들은 인간 개개인의 본래적인 존엄성과 같은 과장된 문구에 의존하게 됩니다. 그들은 모든 인간의 본래적인 존엄 가치를 말하고요. 마치 모든 사람들이 다른 존재는 가지지 않는 어떤 존엄 가치를 가지는 것처럼 말합니다. 칸트를 조금 비꼬고 있는 것 같죠? 또는 그들은 오직 인간만이 목적 그 자체인 반면에 인간이 아닌 다른 존재는 오직 인간을 위해서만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칸트 비판하는 게 확실하네요. 어. 자, 이런 말, 본래적인 존엄 가치. 어. 왜 굳이 인간이 아닌 다른 존재는 도덕적으로 고려하지 않으면서 인간은 그렇게 특별하게 대우를 해야 해? 아, 그 이유는 인간이 본래적으로 존엄한 가치를 가지기 때문이야. 아름다운 말이죠. 본래적 존엄 가치. 쭉 내려와 보겠습니다. 구 쪽에서 아래에서 세 번째 단락 가장 마지막 줄. 어, 무서운 비판이죠. 아름다운 문구는 논증에서 달아나려고 하는 사람들의 마지막 자원이다. 근거를 들어서 논증할 자신이 없으니까 멋있는 말로 포장하고 어, 페인트칠 해버린다 이거죠. 더 이상 사람들이 다른 반박할 수 없게 사고를 마비시키고 현혹시키기 위해서 어려운 미사여구 쓴다는 겁니다. 증명할 자신이 없으니까 그건 증명할 필요도 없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 그 안 된다는 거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제 싱어가 들고 있는 유명한 거죠. 가장자리 상황 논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간과 다른 종의 모든 구성원들을 구별하는 관련된 특성을 발견할 수 있다고 여전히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위해서 싱어는 결론을 내리기 전에서 많은 인간 아닌 존재보다 명확히 낮은 수준의 인식, 자의식, 지성, 그리고 유전, 유정성을 가지고 있는 일부 인간들의 존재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인간 아닌 존재, 동물보다 낮은 수준의 인식이라든지 유정성을 가지는 인간들, 가장자리 상황에 놓여있는 인간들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떤 인간들이 있는가? 싱어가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은 심각하고 돌이킬 수 없을 정도의 뇌 손상을 입은 인간과 유아입니다. 존재의 잠재력과 관련된 복잡함을 피하기 위해서 싱어는 영구히 회생 불가능한 인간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어, 또 보통 이런 사람들 중에서도 그 동물들보다도 낮은 수준의 유정성을 가진다고 하니까 아마 고통을, 고통을 느끼는 능력이 결여되어 있는 인간, 이런 인간일 수도 있겠죠. 여기서 이 사고를 조금 더 명료하게 하기 위해서 단서를 하나 더 달죠. 공리주의라고 하는 건 개인의 쾌락과 고통만 고려하는 건 아니니까요. 가장자리 상황에 놓인 인간이 그 개인적으로 보았을 때는 고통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걔를 동물과 비슷한 상황의 실험에 투입한다고 했을 때 그것으로 인해서 고통을 느낄 수 있는 또 다른 존재, 예를 들어서 가족이나 친척, 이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상황에 놓인 고아라고 하는 설정을 자주 사용합니다, 싱어가. 자, 이런 상황에서 고통스러운 실험을 하는 것을 우리가 허용을 할 수 있겠는가? 이야기를 했을 때 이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겠죠. 공리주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도 이것은 인정이 안 되는 사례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보통 우리가 행위공리주의와 규칙공리주의 이야기했을 때 그 행위공리주의가 가질 수 있는 문제점으로서 역직관성이라고 하는 거 이야기하잖아요.
공리 실현이라는 이름으로 비도덕적인 행위를 용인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고아 살해의 사례 이런 걸 또 올려보시면 되잖아요. 우리는 이런 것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거 디펜스하기 위해서 이제 공리주의를 두 수준으로 나누어 가지고 규칙 공리주의 이런 게 나오기도 하잖아요. 공리주의에서도 공리주의에 대해 제기되는 여러 가지 비판들을 대응하는 과정에서 그 이론들이 점점 세련되어 나가고 있거든요. 어, 우리가 이런 상황에 놓인 인간들에 대한 실험 정당화하는 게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 본다면 그 인간이 아닌 동물에 대한 실험에 대한 정당화 또한 당연히 반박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동물들보다도 현저하게 낮은 수준, 이런 수준에 있는 인간들, 이성적인 수준, 그런 인간들에 대한 실험도 가능하지 않다고 하면, 그렇다면 인간과 인간 아닌 존재들, 이 두 집단이 가지고 있는 공통된 본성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겠죠. 어, 그렇게 해서 이 번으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평등, 평등의 원리로 돌아가서 쾌고 감수 능력, 이제 고통을 느끼는 능력, 유정성, 이것을 고려하는 게 옹호 가능한 유일한 경계가 될 것이다. 이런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 어린아이라든지 지체장애인을 실험의 대상으로 삼을 용의가 없는 것처럼 고통을 받을 능력을 가지고 있는 동물 또한 어, 불필요한 실험 이런 대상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주장하게 되는 것이죠. 뭐 이게 내용이 좀 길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신다고 하면 제가 발췌하면서 읽었던 부분 말고도 아마 한 시간 정도만 투입하면 전반적으로 꼼꼼하게 읽을 수 있는 그런 논문인 것 같습니다. 책이 아니고 길이가 짧기 때문에 짧은 호흡으로 충분히 읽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또 원전이 나온다고 하면 이런 학술적인 근거가 있는 직접적인 싱어의 글에서 나올 테니까 한번 읽어보는 작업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어, 이제 삼 교시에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물에 대한 입장과 함께 싱어의 전반적인 생각이 담겨 있는 강의를 보시고요. 어, 톰 레건, 이것은 저희가 다음 주에 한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